여러분, 덕유산 곤돌라 타러 간 후기 풉니다. 눈 온다는 소식 듣고 바로 무주로 달려간 멍청이 바로 나, 예, 요.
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눈 소식이 있습니다.
샤갈, 텔레파시 통한 사람들만 82만 9,402명인 거 실화? 그래도 나. 설렘을 안고 기다렸어요. 행복회로 350번째 돌리는 중 곤돌라 15분 타고 드디어 정상 도착. 내리자마자 겁나 추워요. 눈구름으로 아무것도 안 보이고 바람 미쳤어요. 눈 알갱이가 피부를 찢어요. 저거 다 곤돌라 줄이래요. 밖에서 30분 넘게 기다리고 실내에서 20분 정도 또 기다려서 드디어 내려가요. 강한 자들만 도전하세요. 여러분, 덕유산 곤돌라 타러 간 후기 풉니다. 눈 온다는 소식 듣고 바로 무주로 달려간 멍청이 바로 나, 예, 요.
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눈 소식이 있습니다.
샤갈, 텔레파시 통한 사람들만 82만 9,402명인 거 실화? 그래도 나. 설렘을 안고 기다렸어요. 행복회로 350번째 돌리는 중 곤돌라 15분 타고 드디어 정상 도착. 내리자마자 겁나 추워요. 눈구름으로 아무것도 안 보이고 바람 미쳤어요. 눈 알갱이가 피부를 찢어요. 저거 다 곤돌라 줄이래요. 밖에서 30분 넘게 기다리고 실내에서 20분 정도 또 기다려서 드디어 내려가요. 강한 자들만 도전하세요.